우노야, 양말 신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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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야, 너가 지금 양말 지금 신으려고 한 거야?
우와, 진짜 하라고 폼 잡는 거야. 와.
너가 지금 양말 신으려고 그러는 거야?
그렇지, 잡아당겨, 잡아당겨. 아, 어려워. <laughs>
우노 지금 어디 뭐 산책 가는 줄 알고 지금 아주.
너무 좋아하지?
오늘은 되게 좀 특별한 날입니다. 어떤 날이냐면 우노가 이제 태어난 지 이십 개월이 넘었잖아요. 저희가 예전부터 진짜 많이 하려고 했었거든요. 그게 뭐냐면 미아 방지를 위한 사전 지문 등록이라고 하는데, 혹시라도 미아가 됐거나 혹시라도 어딘가에 좀 떨어지거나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지문을 통해서 찾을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거를 저희가 오늘 하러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행스럽게도 경찰청 홍보단에서 이거를 좀 협조를 좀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영상 촬영을 해도 된다고 해서 이게 왜 중요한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 저희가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야, 왜, 쟤 왜 이렇게 적극적이야? 야,
저는 처음 갈까?
너가 직접 하려고?
아유, 안녕.
들어가자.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뭐가 아니야?
신분증 있으세요?
네. 가족관계 증명서랑.
저희들 가족관계 확인해야 되니까, 예.
아, 네네. 처음 오는 곳인데 어떻게 이렇게 가만히 있어야 돼, 우선.
완전 작동 잘 되시는 거죠?
우선은 네. 있어야 돼.
맘?
재보자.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우리 키 재보자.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이거 봐봐, 이렇게 봐봐.
이게 뭘까?
이렇게.
키가 어느 정도나 될까? 어, 백구십 정도 되겠는데요?
구십, 구십이네, 구십.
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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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 너 이렇게 돌아다니면은 혼나. 아이고, 죄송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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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그거 들어가면 안 돼.
이렇게 어? <laughs> 좋지? 음. 지문 찍어야지, 지문. <laughs> 아, 지문 찍어야지.
<laughs> 한번 찍자. 아, 아빠한테 가자, 그치? <laughs> 아이고, 신난다. 누나, 노란색? 노란색? 파란색? 너 왜 이렇게 신났어? 야야야야야, 여기서, 어? 누나, 여기서 이렇게 너무 뛰면 안 돼. 너 지금 끌려간다, 너. 끌려가는 거야.
되잖아.
아이고, 진짜 미치겠다.
야!
예, 앉으세요.
그렇게 하면 안 돼. 여기서. 진짜 <laughs> 미치겠다. 놀이터 아니야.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우와,
자,
앉으세요.
파란색이다.
아유, 착하다.
파란색이네.
아유, 착해. 부모님 정보라든지 애들 정보들이 이게 유출될 확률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아, 음, 알겠습니다.
간혹 간혹 부모님들 걱정하시더라고. 안전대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우리 부모님이 들어가면은 애기 뭐 신자 또 부모님 핸드폰 주, 주소 이런 게 다 이렇게 추적이 가능해요.
네. 음,
원래 저희 팔 세 미만 아동들 우리가 다 등록시키거든요.
예, 예.
근데 삼 세, 삼 세 미만은 지문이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아, 그렇, 그렇죠. 네.
아직까지 지문 형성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저희들이 찍어보면은 뭐 지문이 안 되는 경우에는 좀 한 살 더 뒤에 와서 찍고 그래야 돼요.
네. 아, 아,
어떤 애들은 삼 세 때 지문이 나오는데 간혹 삼 세 미만 애들은 아직까지 지문 형성 도래해야 되는 시기가 확정이 안 되기 때문에 간혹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
네. 네네.
아, 너무 어리면은.
아. 그냥 사진 찍자.
사진, 사진, 사진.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이거 뭐, 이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아, 좋아. 아, 예뻐.
이게 뭐야?
아, 착하네.
와.
한 번에 딱 찍어주시네.
와.
아, 원래 몇 번 걸리는데 기술이 좋으셔가지고.
오늘 왜 이렇게 잘했어? 왜 이렇게 잘했어? 주변에 이렇게 경찰 아저씨들 많은 경우 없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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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죄송합니다.
이게 별로 없어, 그렇게.
누나, 야, 마스크 제대로 끼고 이제 인사해야지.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뭐, 뭐, 뭐,
누나 인사드리자. 누나 인사.
어, 아이, 고마워요. 이렇게 한 거야?
<laughs>
이렇게?
아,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나 진짜 맨날
와. 그러니까 누나 고생했어. <laughs> 자, 지금 야, 너 누구 손 잡고 가는 거야 지금? <laughs> 야, 은우야, 너 누구 손 잡고 가는 거야? <laughs> 진짜. 그래, 아유. 그래, 사진 찍을게.
아, 진짜 촬영하면서 이렇게 힘든 거 역대급이었어, 진짜.
와.
<gasps> 저 멘탈 갈렸어요, 진짜. 아니, 왜 이렇게 경찰서를 좋아해? 경찰서 좋아하면 안 돼, 임마. 들락날락 할 거야?
음.
<laughs>
지금 여러분 일단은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는 거는 좀 애, 애들이 좀 말을 잘 들을 때쯤 데리고 와도 좋은데 아무튼 이 정도는 각오를 해야 된다고. 지금 땀 보이세요? 지금 엄청 흘렸어. 영상을 다 찍지는 못했지만 지문 등록을 하는 게 일단 제일 좋대요. 왜냐면은 영유아 같은 경우에 특히 영유아도 그렇지만 장애우 분들이시라는 치매 환자분들이라든지 노인분들 다 하는 게 좋다는데 혹시라도 미아가 됐거나 혹시라도 길을 잃거나 혹시라도 어딘가에 갔을 때 찾을 때 지문 등록을 안 했을 때보다 했을 때 찾을 수 있는 시간, 그러니까 시간이 훨씬 빠르대요.
맞아. 음.
찍기만 하면 바로 나오니까.
어쨌든 얼굴도 찍혀 있으니까 찾기가 더 쉬운 거죠.
음. 근데 제가 물어봤거든요. 혹시 사전 등록 같은 거를 부모님들이 많이 하시나 했더니 생각보다 별로 안 한다는 거예요. 안 알려줘서 그런 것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개인정보가 좀 노출될 수 있을까봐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신다고 하더라고. 근데 개인정보 노출은 노출될 확률이 없대요. 보통은 이제 어린이집 같은 데 가서도 하기도 하고 하는데 그래도 직접 찾아와 주셔서 지문 등록까지 하시는 게 제일 낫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굳이 따로 협의 같은 거 없이 그냥 오셔서 등록만 하면 된다고 하니까 근처에 있는 지구대에 가셔서 꼭 지문 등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음,
이거 되게 간단한데요?
그냥 쓸 거 한 장만 쓰면 돼요.
한 장 쓰고 사진 찍고 지문 찍으면 끝인데, 아, 근데 그건 있대.
음.
아기 손가락, 그 엄지손가락 두 개를 하거든요. 근데 엄지손가락을 봤을 때 지문이 어느 정도 좀 명확하게 나와 있을 때만 가능하대요.
음, 그,
부모님이 지문을 보셨을 때 어느 정도 있을 것 같다라고 하시면은 그대로 그냥 가셔도 되는, 될 것 같아요.
음.
제 생각에는.
음.
걸어 다닐 때쯤 한번 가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
그쵸, 돌은 지나서.
그치? 돌 지나서 걸어 다닐 때쯤. 왜냐면 걸어 다닐 때는 막 돌아다니니까.
맞아. 한눈 팔면 안 돼요, 진짜.
그렇지, 그렇지. 그럴 때 좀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어, 혹시라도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은 꼭, 어, 아이와 함께 그냥 지문 등록 한번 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음.
오히려 그런 것들 권장한대요. 왜냐면 안 하면 못 찾으니까 잘.
어, 그리고 저는 경찰 아저씨 무서워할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무서워하더라고요.
맞아. 우노 영상에서 봐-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소리 엄청 질렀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막 계속 손잡고 계속 막 웃어주고.
어. 아무튼 우노야, 너 인생 태어나서 이렇게 경찰 아저씨를 많이 볼 일 별로 없어. 저희 이렇게 우노 사전 등록 마쳤습니다. 이제 또 복귀를 해야 되겠네요. 아, 덥다. 들어가자. 그럼 안녕.
안녕.